성경에 중요하다라고 여기는 여덟 번째 시리즈 설교 중에 세 번째 하나님 알아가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잘 사는 부잣집을 보면 집을 관리하는 집사가 있습니다. 그 집에서 집사가 집을 잘 관리하기 위해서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먼저 주인의 뜻을 잘 알아야 합니다. 주인의 입장에서 집을 관리하는 집사를 세울 때 어떤 사람을 세울까요? 가장 믿을만하고 가장 관계가 깊은 사람을 세울 겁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을 집사에게 맡길 것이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1장 28절에 하나님이 아담에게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관리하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아담을 집사로 세운 겁니다. 아담이라는 의미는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사람을 집사로 세우신 겁니다. 구원받은 것은 단순히 천국 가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이 만든 세상에서 하나님의 집사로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구원받은 집사들을 가장 믿으시고요, 가장 그 집사와 깊은 관계를 맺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집사로 세웠다고 하나님은 종처럼 그 집사를 부리지 않습니다. 다스리라고 하면서 그 집사를 왕처럼, 왕자처럼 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이 만든 모든 세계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왕처럼 누리는 대신 하나님만 기억해 달라고 선악과를 만드시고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증표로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집사인 우리에게 기억되고 우리와 관계를 맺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관계를 파괴한 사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금하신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관계가 틀어져 버리게 된 것이죠. 이것만 아니었다면 사실 우리 사람들이 이렇게 힘들게 살 이유가 없습니다. 요한복음 3장 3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순종하지 않는 자에게 진노가 머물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우리는 날 때부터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방금 말한 요한복음과 에베소서에는 공통된 단어가 등장합니다. 그것은 바로 진노라는 단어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진노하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기에 잘못된 것을 보면 진노하듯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를 사랑하기에 진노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교육학적으로 훈육이 없는 교육은 사랑이 아니라 방임으로 분류를 합니다. 훈육이 없는 교육은 사랑이 아니라 오히려 폭력이라는 겁니다. 진노 없는 사랑이라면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은 가짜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언제 사람에게 진노하실까요? 요한복음 3장 36절 앞서 읽은 말씀에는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또 앞서 말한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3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 풍조에 따라 살고 육신이 원하는 대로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세상의 풍조에 따라가고 육신이 원하는 대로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려는 우리의 마음은 사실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세상 풍조와 거슬러야 하고 내 생각, 내 자아, 세상의 경험들을 버릴 때만 가능합니다. 집의 집사가 주인 말 안 듣고 마음대로 하면 그 집에서 쫓겨날 겁니다. 집에서 쫓겨나면 그 집사는 주인과의 연결고리가 끊어집니다. 주인 집에 있을 때는 그 집사의 삶은 주인이 다 책임져 줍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집사로 있을 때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셨습니다. 그런데 불순종한 이후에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져 버리니까 하나님이 그의 삶을 책임져 주지 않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스스로 책임지는 삶을 살게 됩니다.
쫓겨나면 스스로 책임져야 합니다. 우리 삶이 힘든 이유는요, 죄로 인해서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기 때문입니다. 그때부터 인류는 힘든 삶의 연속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짐이 무겁게 다가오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진노와 사실 멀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떤 복을 누리냐면요, 바로 이 진노로부터 구원받는 복을 누리는 겁니다. 이 약속이 언제 완전히 이루어지냐면 예수님 재림 때 완전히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시죠. 너희 구원을 두렵고 떨림으로 이루라. 선줄로 생각하냐? 넘어질까 조심하라. 저는 주님이 빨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삶의 짐이 완전히 벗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짓누르고 있는 물질의 짐, 우리를 짓누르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 있잖아요. 바울도 같은 심정이었기 때문에 차라리 내가 죽는 것이 유익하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진노가 죽음 이후에 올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요한복음 3장 18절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라. 성경은 천국은 죽으면 가는 곳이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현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도 이야기합니다. 아니, 현실 하나님에 대해서 성경 거의 대부분 이야기하지 죽어서 가는 천국에 대해서는 사실 굉장히 조금 얘기합니다. 현실 하나님 나라라는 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다스림이 실제 되어지고 있느냐입니다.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서 그 다스림에 순복한다면 어렵고 힘들지만 천국을 향해서 잘 가고 계신 겁니다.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순간순간 하나님 다스림 속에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 천국을 맛보며 살아갈 수 있게 될 겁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 광야 같은 세상이지만 이런 천국의 맛을 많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천국이 이런 의미라면 지옥도 이런 개념입니다. 죽으면 영원히 고통당하는 장소적인 개념이기도 하겠지만 지금도 지옥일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이 천국이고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는 곳이 천국을 경험하는 장소라면, 지옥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부정하는 것, 그 상태가 바로 지옥인 겁니다. 성경은 그런 사람들을 심판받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앞서 읽은 요한복음 3장 18절 말씀에 심판을 받은 것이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이 문장은 사실 한 단어로 표현하는데요, 크리노라는 단어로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이 단어는 하나님과 단절을 얘기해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 심판은 불이 떨어지고 고통당하고 이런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아니요. 하나님과 단절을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어려움을 겪을 때 어떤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내가 믿음이 부족해서. 아니요. 하나님과 단절이 안 되시면 어려움 겪는 중에서도 믿음이 신실할 수 있어요. 그 어려움 중에서도 하나님과 단절이 안 되고 하나님과 끈끈하게 묶여 있다면 그 어려움 중에서도 천국을 맛보게 될 거예요. 가능하면 그 어려움이 없으면 좋겠지만 혹여 우리 삶에 그런 어려움이 있을 때 그 안에서조차도 하나님과 끈끈한 끈으로 연결되어져 천국을 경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사야 59장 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다. 심판의 사람, 진노의 사람은 하나님과 사이가 갈라졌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은 일상에서 하나님과 깊은 친밀함을 누려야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경안 가족들은 일상에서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릴 수 있는 하늘나라 공동체, 하나님 나라 백성 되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된 사람들에게는요, 특징이 있습니다. 고독감과 소외감을 자꾸 느껴요. 고독감과 소외감을 느끼는 이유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인간은 하나님으로만 완벽하게 충족할 수 있게 하나님 만들어 놓으셨어요. 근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갈라지니까 조금이라도 충족을 채우기 위해서 사람들이 엉뚱한 것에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채워지지 않으면 어떤 현상과 증상들이 나타나냐면 고독감과 소외감을 느끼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이 고독감과 소외감, 이 내면의 허전함을 채우기 위해서 맛있는 음식에 올인하기 시작해요. 좋은 직장과 성공을 향해서 그것이 전부라고 주장하기 시작해요. 이성과 돈, 취미 등으로 빈 마음을 채워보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순간적인 만족을 줄 뿐 근본적으로 이 소외감과 불만족과 고독감을 해결하지는 못합니다. 근본적인 것을 해결해야 이것이 해결되겠죠. 그럼 근본적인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과 관계가 깨져서 이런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어버린 원인을 제거하면 되겠죠. 로마서 5장 10절에서 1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틀어진 관계 해결책이 무엇입니까? 아들의 죽으심, 예수님의 죽으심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이미 회복되었고 화목하게 되었음을 믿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제가 지난주부터 성전에 대한 공부를 좀 하고 있는데요. 과거의 성막은 여러 천들로 덮여 있잖아요. 그리고 지성소 안에서도 휘장으로 이렇게 덮여 있잖아요. 이유가 뭔 줄 아세요? 하나님의 거룩의 빛이 비춰지면 죄된 인간이 그 빛 앞에 죽기 때문에 그 빛을 가리는 사랑의 용도입니다. 속죄라는 건 덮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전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속죄를 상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하나님께 가기 위해선 누구의 피를 힘입어야 돼요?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야 거룩한 성전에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과거의 성소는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대면하는 장소였습니다. 이 장소는 전통 제사장들만 들어가요. 만약에 제사장이 아니면 죽습니다. 그런데 예수의 피로 구원받은 사람은 누구나 제사장이 되어 직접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게 됩니다. 과거에 어렸을 때 목사님이 소강대상 올라가지 말라, 대강대상 올라가지 말라 그러셨어요. 올라가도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의지해서 예수님 믿는 모든 사람들은 이 지성소에 들어와도 되거든요. 올라오셔도 됩니다.
천주교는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아직도 개인이 스스로를 하나님을 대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죄가 있으면 어떡합니까? 개인이 나가서 성소 앞에서 하나님을 대면하면서 하나님 예수 피로 나를 용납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신부들을 찾아가서 고해를 합니다. 고해를 하면 그렇게 얘기를 한대요. 성경 몇 번 써와라. 주기도문 100번 외워라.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죄가 사해진대요. 그러나 우리 죄가 사해지는 건 우리의 행위 때문이 아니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의해서 우리의 죄가 사해진 줄 믿습니다. 바로 그 진리 앞에 우리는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을 직접 대면할 수 있습니다. 문제가 있을 때 저나 또 믿음의 사람들께 기도 요청하는 건 너무 중요하죠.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대면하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는 상태가 된 것이 복인 줄 믿습니다. 시편 131편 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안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 같도다. 여러분, 젖된 아이는 젖을 먹는 동안 엄마와 엄청난 애착 관계를 갖습니다. 이런 애착 관계는 그 누구보다 어머니에게서 안정감을 갖게 하죠. 그래서 다른 누군가가 안으면 우는데 엄마가 안으면 애들이 잠잠해지는 거 아니겠어요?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 이 젖된 상태가 되어서 돈에서 안정감을 찾고 상황에서 안정감을 찾는 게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안정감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불안하고 두려울 때, 답답할 때, 여러분 그때 안정감이 너무 필요하지 않으세요? 그러니 그때 하나님께 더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젖된 아이는 이런 엄마와의 애착 관계 속에서 자라게 되죠. 애착 관계 속에서 아이는 엄마를 점점 알아갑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과 애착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는 거죠. 하나님에 대해서 아주 잘 소개하고 있는 책이 있습니다. 우리가 늘 들고 다니는 성경책입니다.
성경책 들고 다니고 계시죠? <laughs> 핸드폰이 너무 잘 돼가지고 핸드폰 많이 들고 다니시는데, 저는 예배 오실 때만큼은 조금 부담스러우시더라도 성경을 가지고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성경이 없다면 이 땅의 모든 설교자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말할 수가 없습니다. 만들어낸 신은 말할 수 있겠죠? 그러나 이 땅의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할 때 성경을 통해서만 가능하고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성경을 통해서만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을 이야기할 때 성경을 신뢰하지 않는 분들 중에서는요, 성경을 어떻게 믿을 수 있냐고 질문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럴 때 저는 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이순신 장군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순신 장군에 대해서 믿는 이유가 무엇이냐고 물어보면 사람들은 역사적 인물이고 그 인물이 역사 기록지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난중일기나 조선왕조실록이나 뭐 이런 데에 이순신에 대한 기록이 되어 있겠죠. 그런데 그 역사 기록을 이제 기록한 책, 그 책을 연구하는 학자들이 우리나라에서 기록한 이순신에 대한 그 기록서, 그런 것들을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얼마나 높은 점수를 줄까요? 사실 잘 모릅니다. 그런데 전 세계 문헌학자들이 매년 가장 높은 점수를 주고 매년 세계 책 중에서 가장 좋은 책으로 평가하는 책은 성경책이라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성경에 가장 높은 점수를 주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성경은 3500년이라는 기간 동안 쓰여졌고요. 무려 1600명의 사람들에 의해서 세 가지 언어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시대, 다른 나라, 여러 사람들에 의해서 기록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시대와 나라와 사람을 초월해서 한 가지 통일성을 가지고 있는 책이라는 겁니다. 이런 책은 어디에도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 세계 문헌학자들은 매년 이 성경을 최고의 책으로 여깁니다. 자, 기록된 문서로 이순신 장군을 믿는다면 이순신 장군을 기록한 문서는 고작 500년입니다.
그런데 3500년, 그리고 이순신 장군의 그 기록서보다 훨씬 더 신뢰할 만한 문서, 이순신 장군을 믿는데 이 성경을 신뢰하지 않는다면 그게 상식선이 있는 사람들일까요? 이순신 장군 역사적 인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세계 4대 성인 중에 한 사람으로 역사적 인물인 것을 상식선에서 다 알고 있습니다. 같은 조건에서 이순신 장군은 믿는데 예수님을 안 믿는다면 얼마나 비상식적인 사람입니까? 바로 이런 성경은 상식선에서도 믿을 만한 것입니다. 이 성경은 누구에 대한 기록일까요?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모르고 성경을 읽지 않고 성경을 공부하지 않는 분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사실은 그거는 만들어낸 하나님일 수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을 성경만 인용할 뿐이지. 디모데후서 3장 16, 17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을 어떻게 세워나가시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얘기를 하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이 본문에는 성경의 기능에 대해서 나옵니다. 첫 번째 기능은 교훈입니다. 교훈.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행하게 하실 것인지에 대해서 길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교훈하신 것을 부정하면 그 길을 갈 수 없겠죠. 두 번째는 책망입니다. 그 길을 알려주셨는데 그 길을 가지 못하면 어떻게 해요? 책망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길을 가다가도 잠깐 벗어날 때가 있잖아요. 그럼 그때 하나님이 책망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듣거나 성경을 읽을 때 찔릴 때 있잖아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책망의 현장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찔림이 있다는 것은 지극히 내가 예수님 잘 믿고 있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책망의 소리를 듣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을 들을 때 왜 책망하실까요? 왜 교훈하실까요? 바르게 하시려고 <laughs> 그러는 겁니다.
의로운 삶이 무엇인지 교육하려고 그러시는 겁니다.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교훈을 듣고 책망도 듣고 바르게 하심도 듣고 의로 교육하심도 듣는 경험을 앞으로 계속 하시게 되실 겁니다. 하나님은 이런 과정들 끝에 결국 우리를 온전케 하셔서 선한 일을 행하실 능력을 갖추게 하실 겁니다. 그리고 그 능력을 행하면서 자연스럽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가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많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신다고 하셨는데 그 선한 일이라는 건 무엇일까요? 서두에서 말한 아담이 감당했던 일, 온 땅을 다스리는 일을 맡기시는 겁니다. 집사로서의 역할을 회복해서 다시 하나님의 뜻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원하는 마음을 주세요. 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거 하고 싶어. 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거 내가 원하는 방향은 이건데 이쪽으로 가야 할 것 같아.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소원하는 마음을 창조하셔서 하나님이 이런 선한 일들을 우리를 통해서 행하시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그저 예수 믿고 구원받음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었으면 구원받은 거잖아요. 근데 구원받았는데 또 구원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건 정말 바보 같은 거잖아요. 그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집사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위대한 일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 그 일을 위해서 교훈으로, 책망으로, 바르게 함으로, 의로 교육함으로 우리를 빚어 가시는 겁니다. 왜요? 집사의 일을 감당하게 하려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빚어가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보다 하나님을 계시하고 있는 성경과 가까워져야 할 줄 믿습니다. 저의 설교를 듣고 또 유튜브나 인터넷을 통해서 누군가의 설교를 듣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봐야 합니다. 평생 신앙생활 했는데 성경 1독도 못 해보면 억울하잖아요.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전도사가 처음 되었을 때 저 그때 딱 성경 한 번밖에 안 읽었었어요. 그러니 설교하려고 할 때 뭔 설교가 나오겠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도서관에서 그 대학원 3년 동안 도서관에서 살면서 성경 계속 봤던 것 같아요. 근데 저에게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 성경 몇 독 하셨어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창세기 공부할 때 창세기는 100번 넘게 읽은 것 같아요. 또 어떤 성경책은 별로 안 읽은 것 같아요. 그럼 몇 번 읽었다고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은 일독하는 거 그렇게 중요하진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 여러분들이 말씀 앞으로 한 걸음 다가가 보는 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뜻을 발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